삼성전자 갤럭시탭 S8 플러스 SM-X800은 뛰어난 성능과 편리함을 자랑합니다. 우선 256GB의 넉넉한 저장 용량과 선명한 화질로 모든 콘텐츠를 생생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.
Artlist.io.
특히 빠른 반응 속도와 긴 배터리 수명 덕분에 언제 어디서나 원활한 사용이 가능합니다. 사용자는 음질과 화질에 아주 만족하며 편리성 또한 뛰어나다고 극찬합니다. 회의록 작성과 멀티윈도우 기능으로 업무 효율성을 높일 수 있어 디지털 기기를 사랑하는 이들에게 최적의 선택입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